예, 안녕하십니까 고객님들. 자, 오늘이요 월요일이에요. 또 이렇게 예쁜 거 가지고 나왔는데요. 손님들 관심 있게 한번 좀 봐주시고요. 혹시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나 요거 살게 주문해 주세요. 그럼 감사하죠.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자 하는 것은 오늘 또 이렇게 좀 가라를 조금 다른 것으로 제가 이 티를 입고 나왔습니다. 이게 티가 이제 국내산이에요. 아시다시피 원단 자체가 이렇게 실용적으로 아주 따뜻한 게 보풀하게 안 나고 실용적이고 제품을 또 이렇게 요령 있게 만들었죠. 옆구리가 터져야만이 우리가 저렇게 배가 좀 나온 사람은 조금 커버가 돼요. 예, 이렇게 입으시면은 편안하게 이쁘게 이거 좀 봐주세요. 이게 다 국내산 원단 빨아도 좋고 실용적이고요. 아주 조촐하십니다. 자, 요거 좀 보십시오. 자, 이렇게 색깔이요 네 가지. 요거 그 대신에 주문은 좀 빨리 하셔야 돼요. 요거는 계속 물건이 있질 않아요. 원단이 이제 소진돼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계속 가서 내가 보여드릴 수는 없고 있는 거 빨리 하시면 이제 보내는 드릴 수 있어요. 이렇게 색깔을 네 가지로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린까지 검정까지 요거 보셔요. 이쁘죠? 원단은 또 더욱더 예뻐요. 아주 실용적이고요. 이 원단 자체가 포근포근한 게 차가운 느낌이 전혀 안 들고요. 막 빨아서 그냥 입으시게 되면은 아주 실용적이고 예쁘다고 봅니다. 그리고 첫째는 사이즈가요. 엄마들 사이즈라 large X2 목선을 저희가요 일부러 이렇게 많이 안 팠어요. 왜냐면 엄마들이 또 뚱뚱하셔도 너무 많이 파지면 겨울 옷이라 해볼 때 하면 밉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것도 목도 적당히 팠고요. 요건 지금 가볍게 이렇게 따뜻하게 실용적인 옷을 원하신다? 오케이, 좋아요. 아주 너무 괜찮으십니다. 가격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요거 우리 여기서 지금 파는 시세가 다 25,000원 나가던 거죠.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요거는 있죠 손님 23,000원. 네, 23,000원. 원단 진짜 좋은 거 썼습니다. 배색이 너무 이쁘고요. 요 밑에 이렇게 레이스 요것도 다 니트웨어로 콤비를 아주 적절하게 너무 이쁘게 넣었죠. 잘 나왔습니다. 예, 여기다가 이렇게 자주색 검정에다가는 이렇게 보세요. 사이즈 large X2. 예, 사이즈 그렇고 23,000원. 네 가지 색깔. 손님들이 주문을 빨리 하셔야만이 임자가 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하고요. 제가 좀 다른 걸 보여드리고자 하는데 지금 요즘에 왜냐면 겨울옷이잖아요. 요거 가볍게 입고 나갈 옷이 필요해요. 왜 그러냐면은 추위가 아주 추워지면은 문제가 좀 다른데 그렇게 아주 춥지가 않아요. 적당하게 추우니까 이런 걸로다가 손님 조절을 하시면 어떨까요? 아주 두꺼운 거가 필요하실 때는 또 입으셔야 되겠지만 요즘은 아주 춥지가 않고 이렇게 좀 날씨가 오락가락 할 때가 많이 있으니까 그럴 때는 이런 정도로 요거 이쁘지 않으세요?
요거는 지금 원단도 좋지만 너무 편안하게 세련되게 잘라놨어요. 요거 요렇게 입으시면 되는 거거든요. 저만한 부분 계시면 들어오십시오. 이게 지금 사이즈 안에 표기는 프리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너무 멋지고요. 요게 뭐 디자인 똑같이 만들었지만 우리 거는 좀 옷이 있죠. 좀 멋스럽게 이렇게 우라에다가도 예, 요거 멋진 우라를 이렇게 택했기 때문에 손님 입으시면요, 빠르셔도 요거는 하자가 전혀 없어요. 10년을 입으셔도 맨날 맨날 새고 너무 이쁘고 겨울에 아주 가볍게 입고 다니시긴 아주 예술이죠. 너무 이쁘다고 하셔요. 엄마들이 좋아하시는 패션, 아주 실용적인 거, 허리 라인 없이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턱 걸치면 되는 거예요. 88까지 입으세요. 더는 안 되시고 요거는 99는 안 되십니다. 이렇게 해서 88, 엄마 패션 88이면은 아주 적당하니 진짜 이쁘셔요. 예, 가격 조금 나가는데요. 손님 좀 싸게 하나 드릴게요. 이거 우리 여기서 지금 13만원 팔던 거예요. 예, 11만원 그냥 받겠습니다. 11만원. 네, 원단값도 안 돼요. 이런 거 지금 현재 이렇게 국내산 제품하기는 쉬운 게 아니에요. 여기 다 이렇게 누비 넣어가지고 요거 다 패딩을 넣고서 누빈 거예요. 저희가 직접 누빈 거기 때문에 수업 나오지 않고요. 오히려 어설픈 오리 같은 거 입으시면 난리잖아요. 근데 이건 그런 게 없어. 여기 다 해리 쳐서 이렇게 모양을 냈고요. 요거 보십시오. 안에도 다 이렇게 박아서 진짜 예쁘게 나왔거든요. 여기다 이렇게 세트로 입어 놓으시면 뭐 저 같은 바지 이런 거 하나 입고 그냥 하나 아무렇게나 걸치셔도 나쁘지 않아요. 진짜 이쁘거든요. 여기다가 이렇게 입으시고요. 제가 권하고 싶은 게 있다면 요것도 요거 헤링본이라고 요거 백화점을 가셔도 다 요 소재예요. 올해는 흐름이 그런 거라 입어 놓으시면 정말 예쁠 텐데 너무 이쁘거든요, 바지가. 자, 요거 좀 보십시오. 자, 요렇게 연말을 대비해서 하나씩 장만하십시오. 요거 바지도 요거 딴 데 가시면 보통 다 10만 단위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너무 비싸서 못 사고 와가지고 우리 거 하나 입었거든요. 너무 따뜻하고 좋더라고요. 어제 일이 있어서 제가 요 입을 일이 있었거든요. 입고 나갔더니 아니 뭐 싼 티 안 나고 고급지고 이쁘고요. 속에다가 이렇게 기모를 넣어놨기 때문에 첫째는 따뜻해요. 차갑지가 않아요. 그리고 사이즈가요, 요게 66778899까지 예? 요렇게 사이즈가 있어요. 요거. 그리고 또 첫째는 물건이 얌전하니까 손님들이 가져가시면 진짜 두고두고 내 얘기를 하셔요. 너무 이쁘다고들 하시거든요. 저희 요거 있잖아요. 바지 싸게 팝니다. 왜냐하면 요거 색깔이 이렇게 두 가지예요. 자, 이렇게 보십시오. 자, 그레이도 멋지죠? 그레이도 멋지고, 요거 지금 현재 조금 나보다 키가 크셔도 돼요. 바지 기장은 조금 길어요. 저보다는 커도 됩니다. 요렇게 입으셔요. 너무 이쁘게 나왔습니다. 39,000원 드리겠습니다. 39,000원. 네.
그럴 거고, 이제 바지가 지금 현재 이제 제가 입은 거는 밑에를 약간 살짝 통바지로 했어요. 통바지. 그리고 요거는 손님 있죠? 밑에가 살짝 오므라들었죠? 예, 이렇게. 요거는 키가 좀 저보다 큰 분이 기장을 조금 더 있죠? 길게 입고자 하시는 분에게 이렇게 판매되는 거예요. 사이즈는 요것도 6, 7, 8, 웬만한 99까지 다 입으시는 거예요. 요거 너무 이쁘게 나왔습니다. 자, 보십시오. 너무 괜찮죠? 요렇게 바지가 요거를 이제 설명을 하자면요. 지금 여기는 요렇게 해서, 자, 요렇게 폴라 폴리스 가볍고 따뜻하고 진짜 실용적인 거. 이게 뭐 묻지 않아서 진짜 예술이에요. 한겨울에는 다른 거 없어요. 요거 주머니인데요. 요렇게 해서 넣어놓고 딱 뚜껑 닫으면 하나도 안 나와. 뛰어나오질 않아서 좋아요. 예. 사이즈는 이렇게 큼직하고요. 국내산 제품의 그 특징은 물론 이런 허리 같은 데가 진짜 전혀 늘어나거나 줄거나 그럴 리가 없어서 정말 좋아요. 요거는 손님 제가요 어차피 싸게 드린다고 했잖아요. 49,000원씩 세일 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6, 7, 8, 넉넉한 88 충분하셔요. 그러니까 엄마들이 주문만 하시면 되고요. 좀 키 큰 분이 들어오셔도 요건 되더라고요. 제가 팔아봤어요. 요거 색깔 두 가지. 요거 너무 이뻐요. 49,000원씩만 받겠습니다. 예, 특별 가격이라고 해도 아마 믿으셔도 될 거예요. 너무 이쁘거든요. 요렇게 입으시면 외출이 돼요, 손님. 자, 그리고 요거 이제 지금 몸빼 바지. 요게 뒤에 앞이고요. 앞에. 요거 좀 뚱뚱하고 좀 뭔가 좀 와이드 바지, 패션 바지를 입고 싶었다. 요거 입으셔요. 요거는 그런 분들에게는 아주 안성맞춤. 요 속에다가요 이렇게 따뜻한 소재를 넣어놨으니까 손님들이 택하시면 돼요. 요거는 국내산이라도 요 겉에 원단도 비싼 걸로 했기 때문에 뭐가 묻거나 그럴 리 없고요. 주머니 이렇게 와이드 주머니 너무 이쁘게 나왔습니다. 예, 이렇게 보십시오. 요것도 지금 제가 원가에 봉사했어요. 가격을 <laughs> 잘못 얘기해갖고 35,000원 드렸습니다. 예, 특별 가격으로 드렸으니까 장만하십시오. 네, 이뻐요 손님. 요런 건 있을 때 사시는 거예요. 너무 괜찮아요. 예. 그리고 손님 있죠? 이거 100짜리 바지 필요하신 분 계셔요? 100짜리. 요거 요렇게 해서 하나씩 보내드리고 싶은데요. 사이즈가 요건 허리가 99, 100이래야 돼요. 더 적은 분은 요거는 안 되는데 적은 사이즈는 있긴 있어요. 저희는 6, 7, 8까지는 무조건 제한 없이. 요거 큰 사이즈는 55,000원. 빅 사이즈로 주문이 들어갔는데 원단이 반마가 더 들어갔대요. 예, 그래서 가격을 더 달라고 하셔가지고 할 수 없이 더 드렸습니다. 55,000원인데요. 요거 색깔하고 목화색이 있습니다.
자, 손님들 요런 거 어디 가서 보신 적 있으세요? 요거 100짜리도 있고요. 7, 8 다 있습니다. 네, 색깔 너무 이쁘죠? 요렇게 입으세요. 요렇게. 요거 두 가지 다 가져가셔도 아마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요거 큰 거는 저희가 55,000원, 보통 사이즈 53,000원 드렸습니다. 네, 특별 가격으로 드렸으니까 주문하실 분은 빨리 전화 주시면 되겠어요. 두 가지 색깔 다 사이즈는 원하시면 돼요. 그 대신에 요거 100짜리는 요 색깔은 100짜리가 아직 요 색은 100짜리가 없을 거예요. 요거는 99까지만 있어요. 지금 99까지. 예, 너무 잘 나온 거라 뚱뚱한 분들한테는 정말 적절하게 어울리실 것 같아요. 너무 이쁘게 나왔습니다. 예, 가볍게 하나씩 입으세요. 이런 건 있을 때 사시는 거예요. 55,000원, 53,000원 이렇게 드리면 돼요. 네, 예쁘게 하나씩 입으십시오. 자, 그리고 손님 요거 있잖아요. 요거 이거 우리 작년부터 많이 했던 디자인이죠. 요거 와이드 바지, 와이드 정장 바지. 자, 요런 건 있을 때 사시라 그랬는데 또 그 말 해야 되겠네요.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이제 더는 못 하겠어요. 왜냐하면 공장에서 너무 많이 했는데 그래도 임자가 있긴 해요. 근데도 이제 실증이 나니까 공장 일하시는 분들이 안 하시려고 그래요. 와이드 59,000원짜리예요. 네, 정장 59,000원. 이거 속에다가요 이렇게 다 좀 도톰하게 원단이 두꺼운 거예요. 88 웬만하면 예, 허리 뚱뚱하신 99까지도 웬만하면 입을 것 같아요. 저 큰 분 계시면은요 무조건 들어오십시오. 이게 밑이 딸려 올라가거나 등등 그런 게 없어. 편안하고 너무 좋거든요. 이뻐요 손님. 요것도 하나 남았어요. 예, 55,000원 그냥 드리세요. 예, 55,000원. 이제 없으니까 없애버려야지. 이런 건 놔두면 골치 아프니까 없애자고. 자, 손님들 요런 골덴 바지 보셨어요? 이게 사이즈 큰 거예요. 색깔을 아이보리를 원하시는 분이 의외로 많이 계세요. 왜냐하면 겨울인데도 요즘들은 밝은 걸 좋아하시더라고요. 요건 골덴 바지 치고는 조금 좀 품위가 있는 건데요. 가격을 손님 저희가요, 요건 55,000원 받았거든요. 요건 사실 단가가 좀 있는 이유가 요 속에다가도 요렇게 기물을 다 넣고요. 국내산이고요. 제품이 완벽에 가깝습니다. 네, 땀수 하나하나를 엄청 신경 쓴 거고요. 제품이 요건 사이즈가 큰 거예요. 요건 99까지 입으시면 돼요. 자, 요렇게 8899가 입으시면 아주 맞춤이라고 합니다. 너무 좋아요. 색상은 요거와 밤색. 밤색 뭔지 아시죠? 브라운 색깔하고요. 청색, 소라 색깔도 있어요. 소라색. 그렇게 네 가지 컬러를 했는데 제일 잘 나가는 게 연한색이 잘 나가요. 사이즈는 6, 7, 8 넉넉합니다. 예, 이쁜 거 주문하세요. 5만, 내가 지금 드리는 가격을 이렇게 드리면 안 되는데 53,000원만 받으세요. 네, 53,000원. 이건 제가 입은 바지인데요. 벨벳. 너무 좋아요. 아담한 사람 들어오시면 좋겠어요. 이건 키 큰 분보다 조금 저처럼 좀 조그마한 여자. 예, 아담하게 88 사이즈 667788 5678까지 있습니다. 53,000원. 파격이에요. 파격. 요것도 그린 색깔이 굉장히 좀 아주 조촐하지 않으세요? 고급스러워요. 시중에 깔리지 않은 색깔. 원단에 따라서 색깔이 이쁜데요. 이 우단은 색깔이 이렇게 이런 색깔들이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색깔 너무 좋고 수면이라 피부에 닿는 부분이 너무 편하고 진짜 좋으셔요. 예, 53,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한 번만 더 보여드릴까요? 저희는 요 바지는 우리 메인 공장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손님들한테 자신 있게 권했죠. 사이즈가 요거는 허리가 34까지 있어요. 34. 이렇게 해서 입어 놓으시면 정말 실용적이고 실용적이고 따뜻하고요. 첫째는 요게 그냥 이런 골덴이 아니고요. 벨벳을 갖다가 이렇게 이중으로 짠 거예요. 그래서 아마 시중에 깔려 있진 않을 거예요. 단가가 세니까 많이 이런 건 안 만들어요. 예. 텐션도 너무 좋고요. 아주 앉았다 일어났다 하시 너무 편안하시고요. 진짜 괜찮으실 거예요. 네, 요거 진짜 괜찮으시거든요. 색상을 보여드려요. 그린색, 아이보리, 검정, 브라운, 이렇게 네 컬러입니다. 6부터 88까지는 그냥 통과. 색깔 너무 좋으시고요. 외출이 되시고요. 첫째는 나가서 입으실 때 아무데나 코디를 하셔도 잘 받아요. 이게. 자, 그리고 이제 손님들 있죠? 제가 한 가지만 더 보여드릴게요. 가격은 요 바지에 대해서 설명을 다 안 했는데 보시면 아마 여러 번 보여드려서 아실 거예요. 국내산 작업이고요. 물건이 요건 통바지, 약간 통바지로 나왔어요. 여기 바지가 통이 살짝 넓어졌기 때문에 좀 길게 보이고 사람이 좀 늘씬하게 세련돼 보이는 게 이거 특징이에요. 자, 여기 요렇게 59,000원씩. 요거
예.
예, 제가 입은 게 요거 지금 요 바지예요. 제가 요거를 지금 77을 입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이쁘게 맞네요. 예? 몸매가 이쁘지 않은데도 바지가 또 그렇게 이쁘게 나왔어요. 요거는 손님 있죠? 88짜리 입으시면은 웬만하면 허리 34까지 입으시겠어요. 근데 키가 크시면 안 되고요. 요 바지가 원래가 이렇게 좀 짤막하게 입는 바지라고 해요. 왜냐면은 앵글이나 이런 부츠에다가 코디를 하시게 되면 기장이 길면 보기 싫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짤막하게 나왔습니다. 요 검정하고 두 가지, 검정 색깔, 요거 색깔 두 가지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요 가격을 제가 말씀 아까 드렸나요? 안 드렸는데 요건 59,000원짜리예요. 제가 입은 거. 근데 이제 속에 이 속지를 내가 설명드릴게요. 요 속에 이렇게 좀 다 요거 보풀나지 않게끔 원단을 아주 좋은 폴라폴리스, 이게 다 빨아서 진우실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은 물이 빠지거나 이게 소재가 쭈글거리거나 줄지는 않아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너무 편한 게 좋고요. 먼지가 안 타고 첫째는 바람막이가 돼서 최고예요. 한겨울에 예쁘게 입으세요. 요거 다 59,000원. 사이즈는 5, 6, 7, 8 넉넉한 것까지 말씀하시면 다 드리겠습니다. 너 뭘 보여드리고 싶은데? 겨울 거 좀 저렴한 거 원하시는 엄마들, 왜냐면 가볍게 마구 입으실 수 있는 걸 찾으시는 분에게는 요런 게 또 귀엽죠. 요거는 지금 뭔지 아시죠? 모모 디자인으로 여기에 색동을 넣습니다. 그러니까 아무가 입어도 되게끔 실용적으로 외출을 하실 수 있게. 근데 이제 홈웨어로 집에서 입으시면 더 좋고요. 이건 집에서도 근데 이런 게 필요해요. 홈웨어로 꼭 홈웨어로 무슨 저기가 아니라 이런 건 하나 입으셔도 정말 멋지고 좋죠. 예, 요렇게. 자, 너무 괜찮아요. 손님 있을 때 사십시오. 이런 거 저렴하게 드릴 수 있고요. 색상이 이렇게 두 가지. 예, 검정도 괜찮아요. 이 뒤라인도 귀엽잖아요. 그죠? 이 선이 이게 보기보다 굉장히 좀 포인트를 많이 줘갖고 사람 입으면 쌈박해 보이죠. 자, 요렇게 싸게 드릴까요? 저희 많이 팔기를 위해서 솔직히 진짜 싸게 요거 53,000원 받겠습니다.
최고네, 최고.
53,000원.
김이내가 박이내가
사이즈는 요거 88까지 충분하셔요. 제가 이거 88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입어서 이 정도면은 적으면 적은 대로 괜찮고 조금 크셔도 88이 정말 이쁘게 맞으시고요. 너무 괜찮습니다. 자, 요렇게 보셨죠, 손님? 괜찮으셔요. 너무 가볍게 입으시기 좋다고 손님들이 다 좋아하십니다. 요거. 네, 이렇게 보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다른 걸 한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이거 지금 이제 빅 사이즈. 엄마들 큰 사람 혹시 필요하십니까? 큰 분들, 왜냐하면은 아주 두꺼운 것도 물론 필요하겠지만 조금 덜 두꺼운 게 오히려 더 입을 용도가 더 많아요. 왜냐하면은 겨울이 그렇게 옛날같이 춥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조금 덜 추운 날은 요런 거로 요렇게 코디하시고 마플러 하나 요렇게 해서 딱 두르시면 very very 너무 이뻐요. 이런 거 있을 때 사시면 어떨까요? 이 사이즈가요, 이렇게 99까지 충분하셔요. 아주 빅으로 엄마들 큰 사람들이 들어오셔도 진짜 자신 있는 패스 너무 좋아요. 네. 자, 요렇게 너무 이쁘지 않으세요? 괜찮으신데 요거 있잖아요, 손님. 제가 싸게 싸게 드릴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게 보통 다 63,000원, 65,000원 나가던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요것도 그냥 가격을 최저단가. 자, 아이보리도 있습니다. 아이보리도 요 색깔을 베이지하고 이렇게 콤비를 했더니 너무 부티나요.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요 속에다가 이게 지금 현재 오리털 같은 거 잘못 넣으면 충전재가 빠져요. 근데 이건 오히려 솜을 넣기 때문에 아주 따뜻하고 좋고요. 빨아서 그대로 입으실 수 있고요. 너무 좋습니다. 요거 손님 있죠? 더 이상 말씀 안 드릴게요. 요걸로 그냥 있죠? 55,000원 세일 가져가세요. 55,000원. 저희가 직접 수입한 거니까 조금 좀 잘해 드리겠습니다. 55,000원만 보내주시면 돼요. 아, 더워. 아이고, 뜨거워. 더워서 못 입겠어요. 손님들 요거 내가 요 스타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라지가 엄청 죽으네. 혹시 566 라지 사이즈, 또 큰 엄마들 77, 88까지 세 가지 사이즈가 돼 있어요. 요게. 그러니까 손님들이 요구하시는 대로 내가 바로 보내드릴게요. 가격이 좀 세네요. 이거는 오리에다가 충전이, 또 여기다가 요거 다 밍크 꼬리 다 붙였고요. 밍크 아시죠? 주머니도 이렇게 밍크. 단가가 그냥 있는 게 아니고 거기에 다 맞춰서 들어가 있어요. 원가가. 요 보십시오, 손님. 자, 까만색도 멋지고 너무 괜찮아요. 요것도 손님 제가 얘기 드릴게요. 우리 여기서 파는 시세가 이게 보통 다 12만원 가던 거예요. 네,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요거는 있죠? 11만원까지 그냥 마치겠습니다. 네, 11만원.
그 대신에 이렇게 제품을 완벽에 가깝게 다 이렇게 시보리 이중으로 들어가서 바람이 들어가지 않고요. 요거 소재가 좋은 프라다를 했기 때문에 비어나오지 않아요. 특징이. 그리고 여기다가 요 밍크 오리지널, 요 야생 밍크를 이렇게 꼬리를 붙였기 때문에 싼 티가 안 나죠. 요거는 진짜 실용적이라고 봅니다. 저희가 가볍게 입으시기도 하고 이렇게 가벼운 데 나가실 때 조금 덜 추운 날에도 입으면 너무 이쁘고요. 자, 이렇게 보십시오. 자, 이렇게 해갖고 요거는 11만원. 손님들 이런 거요 정말 없는 가격입니다. 웬만한 데 들어가시면 어림도 없어요. 어림 쩍도 없습니다. 이런 가격에 팔 수가 없어요. 저희가 지금 드리는 가격은 손님들이 정말 이해가 안 갈 정도로 저렴하게 드리는 거니까 하나씩 가져가세요. 꼭 부탁드릴게요. 너무 이쁘니까. 예, 외출도 되시고요. 이런 건 물세탁 하셔도 가능하고요. 너무 좋죠. 손님들 입으세요. 하나씩 입으시면 정말 이쁠 건데. 자, 오늘도 이렇게 내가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이런 거는 국내산. 자, 요거 좀 보시겠어요? 자, 요렇게. 요거는 손님 사이즈가 색깔은 두 가지 검정도 있어요. 요건 패딩이 아니고 요 속에다가는 패딩을 넣었고요. 요 우라랑 모든 곳에 아주 혼신의 힘을 다해서 아주 잘 만드는 거예요. 진짜 따뜻해요. 네, 요 원단도 요건 프라다 A급 썼습니다. 오리지널 똑같이 나왔고요. 자, 요렇게 모자는 손님들이 요건 떼었다 붙였다 할 수 있어요. 여기 달려있는데도 고급지게 나와서 뭐 뛸 일이 없죠. 자, 요거 좀 보십시오. 너무 이쁘지 않으세요? 이런 것들 손님 있죠? 요 19만 5천원 드릴게요. 88짜리도 있고요. 아, 라지 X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입은 건 지금 88을 입었습니다. 예. 요거 19만 5천원 그냥 받겠습니다. 그냥 진짜 그렇게 된 말씀 값이 안 나와요. 근데 뭐 그런 얘기 하면 뭐래요. 그죠? 싸게 드릴게요. 그리고 손님 있죠? 오늘 날씨가 요럴 때 실내에 어디를 들어가시든지 간에 겉옷 속에다가 요걸 하나 더 둘르셔도 좋아요. 요렇게 하는 거예요. 요거 지금 뭐 요렇게 편안하게 입으시고 여기다가 코트를 걸치셨다가 들어가서 덥다 벗으세요. 그럼 요렇게 우아하게 요 아주 그 뭐라 그럴까요? 요 마후라가 굉장히 좀 사람 품위 있게 만들어 주거든요. 너무 이쁘고요. 외출복도 돼요. 요런 거는 진짜 세련되게 나왔어요. 너무 이쁘게 나왔다고 다들 좋아하시거든요. 엄마들 요즘 패션을 이렇게 해서 모양을 내보는 것도 나쁘지 않죠. 요거 요렇게. 응? 이쁘잖아요? 어떠세요, 손님? 색상이 요게 말이죠. 요렇게. 또 요거는 또 겨자색에다 코디를 제가 해봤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원피스에다 제가 한번 받쳐봤어요. 혹시 어디 점잖은 좌석에 갈 일이 있으시거나 이런 애경사에 진짜 경사에 이렇게 정말 예쁘게 입으셔야 될 때 이렇게 하나만 입기 쓸쓸하다, 머플러를 하나 가져가셔서요. 허리에다 등허리에다 탁 두르시면요 굉장히 우아하게 보이시죠? 우아하게 보이셔요. 아주 우아하게. 자, 요렇게 짠, 요렇게 가격 좀 알려드릴까 봐요 제가. 왜냐면 이 머플러 자체가 이게 지금 현재 시중에 깔리지 않고 요번 신상으로 새로 나왔고요. 실이 굉장히 부드럽고 따뜻한 소재예요. 가볍습니다. 이게 무거우면 부담스러워서 안 되거든요. 요거 솔직히 머플러를 내가 있죠, 지금 손님들한테 진짜 싸게 싸게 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요거 그냥 있죠, 29,000원, 28,000원 그냥 서비스 할게요. 28,000원.
그게 자주예요.
너무 좋아요. 예. 색상은 이렇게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주문하시면 가능하겠습니다. 네, 베이지도 멋있고요. 아무데나 하는 건 이런 베이지 톤이 아무에게나 잘 어울리고 무난하시고 세련돼 보이고 아주 이쁘죠. 거기다가 이제 손님 요거 원피스를 꼭 또 잊어버려서는 안 되겠습니다. 연말에 끼면 여기다가 입고 요렇게 해서 외출을 하셔야 돼요. 요거 입으시고 여러 마플러 하나 두르시고 여기다 코트 하나 입으시면 겨울 완전 정장. 너무 이쁘죠. 요 원피스도 손님 보통 다 9만원씩 팔던 거잖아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79,000원. 요것도 그냥 프리 가격으로 아주 세일 가격이에요. 파격 세일. 손님들 있을 때 집어가시라고 지금 제가 싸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요것도 그렇게 싸게 드릴 때 냉큼 하나 집어가세요. 너무 이뻐요. 너무너무 이뻐요. 조금 말고 많이 이쁘네요. 자, 여기도 있어요. 자, 요거는 반팔. <laughs> 손님, 요거 내가 입으면 무조건 손님들이 사가세요. 그래서 내가 또 입었어요. 근데 사이즈도 좋고요. 이거 있을 때 얼른 사세요. 오늘 색깔 이거 처음 들어왔어요. 이 보라는 처음 들어왔는데 물건이 아주 기가 막히게 고급지네요. 색깔 너무 이쁘지 않으세요? 이거는 요럴 때 하나 사셔야 돼. 이게 비싸지 않잖아요. 우리가 지금 비싸게 안 받으니까 하나 가져가셔서 가끔 입으셔도 좋고, 홈에 위에다 집에서도 그냥 등허리 뜨뜻하고 가벼운 데 나갈 때 오케이, 무조건 좋아요. 아주 그냥 색깔 좀 보십시오. 자, 멋지고 세련되게 이런 베이지 톤에다가 코디 하셔도 멋지고, 검정도 있고 여기 요렇게도 있고 아이보리도 있고 5가지.
손님들이 달라 하시면요, 바로 오늘 쏘겠습니다. 오늘. 예, 입금만 해주세요. 그냥 바로 쏴드릴게요. 너무 이쁘니까 자신 100%.
가격. 가격.
요런 것들은 있죠? 손님, 요런 바지에다가 예, 코디를 하시면 정말 very very good입니다요. 너무 이쁘다고 합니다. 자, 요거 손님 가격 알려드릴게요. 55,000원. 네, 요건 우리가 펄에도 싸구려 퍼가 아니고 굉장히 괜찮습니다. 너무너무 진짜 잘 나왔고요. 아주 외출이 됩니다. 예, 자, 이쁘죠? 네, 요렇게 해서 한 벌로 세트로 받쳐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바지도 사이즈가 프리 사이즈라 허리 34까지 입으셔요.
가격.
저희가 지금 드릴 수 있는 가격은 요 바지도 국내산 골덴, 요 안에 다 이렇게 기모 너무 좋은 걸 넣었거든요. 손님 49,000원. 요거 55,000원. 색깔 요렇게 다양하게 하나 둘 셋 넷 아이보리까지 5가지 그 중에서 하나씩 가져가시면 되고요.
이거 색상.
요거 색상을 얘기 드리자면 바지는요, 그린 요렇게 네 가지, 세 가지에다가 여기 요렇게 베이지 아이보리까지 네 가지예요. 네 가지. 손님들이 마음에 드시는 거 있을 때는 얼른 얼른 사십시오.
이제 그만.
네, 끝내겠습니다.
그만.
고객님들 끝내래요. 네, 저 오늘 끝낼게요. 내일 또 뵈야죠. 그죠? 오늘 이쁜 거 보셨으면 전화 꼭, 좋아요 꼭, 아시겠죠? 자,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